최시원 재산 아버지 어머니 집안CEO. 최시원 슈퍼주니어로 2005년에 데뷔하여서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큰 인기를 얻었다. 많은 팬들과 그리고 수많은 걸그룹, 아이돌이 있지만 슈퍼주니어에 대한 호감이 가는 이유가 있다. 바로 다들 군대를 가려고 한다는 것이다. 요즘에는 많은 연예인들도 군대를 가지 않기 위해서 없던 병도 만들어내고 이빨까지 뽑고 드라마, 영화는 전부 촬영하면서 군대는 면제받는 사건이 많아지고 있다. 하지만 슈퍼주니어는 멤버들이 다 군대를 다녀오고 최근에도 최시원의 전역 소식에 많은 팬들이 축하를 해주고 있다. 당당하게 군대를 다녀왔으면 또한 당당하게 방송활동을 해도 욕을 먹을 수가 없다. 최시원은 대표적인 슈퍼주니어의 조각미남으로 알려져 있으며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소질이 있어서 수많은 드라마에서 연기력을 보여주며 인기 몰이 중이다. 최시원 재산도 정말 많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야말로 집안이 대박이라고 한다. 최시원 아버지는 최계호 전기업인으로 2011년 보령 메디앙스 대표이사 경력이 있을 만큼 정말 능력이 대단하신 분이다. 또한 아버지뿐만 아니라 최시원 어머니도 유명 속옷 브랜드 운영하는 CEO라고 하여서 최시원 집안을 CEO 집안이라고 하기도 할 만큼 정말 능력이 대단하다고 알려져 있다. 연기만 연기 그리고 재산, 집안까지 모든 게 완벽한 최시원. 앞으로도 드라마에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성실하게 군대도 전역하였으며 방송에서 사고 한 번 없는 친구이기도 하다. 최시원의 유쾌하고 이렇게 솔직한 매력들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호감을 안겨주는 것 같다. 특히나 드라마에서도 어떤 배역을 맡더라도 소화하는 걸 보면 천생 배우가 아닌가 싶기도 하다. 또한 예능감까지 충만하기 때문에 전역 이후에 잠시 휴식 이후에 다시 방송으로 돌아오기가 정말 기대되는 탤런트이다.
있다. 바로 다들 군대를 가려고 한다는 것이다. 요즘에는 많은 연예인들도 군대를 가지 않기 위해서 없던 병도 만들어내고 이빨까지 뽑고 드라마 영화는 전부 촬영하면서 군대는 면제받는 사건이 많아지고 있다. 하지만 슈퍼주니어는 멤버들이 다 군대를 다녀오고 최근에도 최시원의 전역 소식에 마며 그야말로 집안이 대박이라고 한다. 최시원 아버지는 최계호 전기업인으로 2011년 보령 메디앙스 대표이사 경력이 있을 만큼 정말 능력이 대단하신 분이다. 또한 아버지뿐만 아니라 최시원 어머니도 유명 속옷 브랜드 운영하는 CEO라고 하여서 최시원 집안을 CEO 집안이라고 하기도 할 만큼 최시원 재산 아버지 어머니 집안CEO. 최시원 슈퍼주니어로 2005년에 데뷔하여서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큰 인기를 얻었다. 많은 팬들과 그리고 수많은 걸그룹, 아이돌이 있지만 슈퍼주니어에 대한 호감이 가는 이유는 팬들이 축하를 해주고 있다. 당당하게 군대를 다녀왔으면 또한 당당하게 방송활동을 해도 욕을 먹을 수가 없다. 최시원은 대표적인 슈퍼주니어의 조각미남으로 알려져 있으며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소질이 있어서 수많은 드라마에서 연기력을 보여주며 인기 몰이 중이다. 최시원 재산도 정말 많다고 알려져 있음큼 정말 능력이 대단하다고 알려져 있다. 연기만 연기 그리고 재산, 집안까지 모든 게 완벽한 최시원. 앞으로도 드라마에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성실하게 군대도 전역하였으며 방송에서 사고 한 번 없는 친구이기도 하다. 최시원의 유쾌하고 이렇게 솔직한 매력들이 많은